오늘 아침 주님의 은혜로 새 하루를 맞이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. 어떤 일이 일어나든 하나님은 언제나 옳습니다라는 고백을 깊이 새깁니다. 주님의 계획은 언제나 완벽하며 하나님의 길은 언제나 옳습니다. 세상의 소리와 상황들이 나를 흔들 때 주님의 뜻을 믿고 신뢰하는 마음을 간직하게 하시옵소서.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옳습니다라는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. 오늘 하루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